경상북도는 6일 도청에서 농촌 관광 분야 온라인 홍보 강화를 위해 경북농촌체험관광 소셜네트워크서비스 기자단 발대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공개 모집을 통해 최종 선발된 15명의 소셜네트워크서비스 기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들은 경북의 아름다운 자연경관, 전통문화, 향토음식, 6차 산업체 등을 대상으로 금년 8월부터 11월까지 4개월간 농촌관광 콘텐츠를 취재하고 제작하여 농촌체험 관광을 알리는 활동을 합니다. 특히 관광객의 눈높이에서 직접 체험하고 느낀 홍보물을 제작하여 농촌 관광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관광객들이 경북 농촌을 방문할 수 있도록 하는 가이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선발된 기자들 중에 인도와 파키스탄 유학생도 포함되어 있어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권 관광객을 타깃으로 한 홍보에도 적극 나섭니다. 또한 과일 수확 시기에 맞춰 하반기 계획 중인 인바운드 여행사를 대상으로 실시하는 팸투어에도 기자단이 함께 참여하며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도 적극적으로 동참합니다. 소셜네트워크서비스 기자단에 선발된 농업 전문 크리에이터, 농사직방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강영수 씨는 농촌에 대한 궁금증과 정보를 보다 친숙하고 재미있게 영상으로 제작해 경북의 우수한 농촌 관광자원을 제대로 알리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